안녕. <laughs> 오빛들 안녕. 짠! 여기 어디게요? 여기는 바로 루나 아일랜드 소녀들의 만난 여름, 바로 컨셉존 현장에 저희 이달의 소녀가 와 있습니다. 저희 소리가 들리죠?
Yeah, 가자 1, 2 여기 날 부른 맘을 따라.
컨셉존 현장에 저희 이달의 소녀가 와 있습니다. 저희 소리가 들리죠? 멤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이게 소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밑으로 내려오면 짠! 저희 멤버들이 촬영을 할 때 직접 입었던 의상들입니다. 고원 언니가 입은 이 차크 셔츠, 그리고 또 츄 언니가 입었던 이 초록 색깔, 그리고 또 여기 희진 언니가 입었던 하얀색 원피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제가 입었던 <laughs> 초록색 원피스. 이 사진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옆에는 우리 예림이, 체리가 입었던 노란색 원피스. 이 옆으로 오면은 바로 이달의 소녀 사진이 크게 이게 벽면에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마치 저희와 노는 듯한, 저희랑 사진을 찍은 듯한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자, 어때요? 어때요?
좋다.
또 이제 다음 존으로 넘어가서 우리 어떤 멤버가 소개를 할지, 또 컨셉 존이라고 컨셉을 엄청 잡고 있어요. 짠! 자, 바톤 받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둘, 셋.
어서오세요. 나 다시.
둘, 셋.
어서오세요.
루나 아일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체리야, 여기가 어딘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여기는 저희의 아티스트 월이죠.
그쵸. 여기에 특징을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뒤에
오, 멤버들 얼굴이 이렇게 완전 예쁘게 있어요.
정말 이게 사진으로 프린트되면 조금 현실성이 어떻게 보면 떨어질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laughs> 네. 그렇죠.
이게 화면으로 나오다 보니까 좀 멤버들을 실제로 보는 느낌이랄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저 지금 약간 홈쇼핑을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네네네. 이거 어쩔 수 없는 그런 것이죠.
네, 어쩔 수 없나 봐요. 네. 자, 가운데 서서 이렇게 올리면 글자가 오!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오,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이제 루나 아일랜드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대한 저의 한 장의 예쁜 사진 남기고 한번 헤어져 볼까요?
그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
하나, 둘, 셋.
음? 음?
하나, 둘, 셋.
음?
그럼 안녕.
안녕.
자, 다음 타자에게 또 한번 드려볼게요.
누굴까요, 과연?
자, 누굴까요? 나다.
언니다!
오! 자, 다음 타자.
캐러멜 팝콘 괜찮으세요?
포인트 카드 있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곳은 바로 어디죠? Interactive photo wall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비하인드 컷들이 이렇게 여러 장 있답니다. 예쁜 3분의 1. 현진이 표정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다 보면은 하나를 이렇게 선택을 해요.
맞아요.
고원이, 예쁜 고원이 선택을 해서 이렇게 확대까지 가능하답니다.
고원 되게 이상하게 나오고 있어요, 언니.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언니.
고원이 이렇게 눈을 자세히 보고 싶으면 이렇게 눈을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되고요. 저는 이때 좀 재밌었어요.
미노리 저희도 가고 싶었는데 오다이서크만 갔었어요.
여름에 이제 딱 알맞는 그런 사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게 즐겁게 촬영을 했고 다행히도 아무도 감기에 걸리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현진이는 뭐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저는 단체 사진인데 저 아이스크림 먹었을 때.
또 찍었던 거? 먹어서 좋았구나. <laughs> 먹어서 좋았던 걸로. 네. 그럼 지금 포토 월 다 보셨으니까 저기 부둥켜 안고 있는 다음에게 넘어갑시다.
맞아요. 아이고.
와, 드디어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희에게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비비 언니?
여기 이달의 소녀 영화관이에요. 이달의 소녀 여름이에요.
영화관. 와우, 여기서 언니가 아까 얘기했던 걸 한번 얘기해줘요.
여름 느끼고 싶으면 어디 와야죠?
이달소 컨셉존.
여기를 와야죠.
맞아요. 여기는 바다 있고 이달의 소녀 있고 이렇게 햇빛 있고 수영장 있고.
햇빛 있고.
와.
저희는 아까 여기서 몇 명 멤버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감상을 했는데 굉장히 울컥했어요. 몇 명 모여가지고 이렇게 팔짱을 끼면서 아, 저때 정말 더웠지, 추웠지, 좋았지, 슬펐지, 행복했지 하면서 막 이렇게 이랬지 저랬지 라떼 라떼 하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쇼케이스 샤이니지 월이라는 곳이에요.
맞아요.
대박이에요. 여기 이렇게 아주 예쁘고 깜찍한 올리비아의 직캠과 옆에 보시면 또 다른 멤버 언니 여기 나와봐요. 언니 다른 멤버 추다! 추다! 나다! 추다!
너다, 나다.
나요? 언니다! 추다! 추다! 아, 추다! 이렇게 나옵니다. 직캠이.
스크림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꽉 하고 나온 거예요. 그러면 오빛들은 얼굴을 더 보고 싶어 할 테니까 얼굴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다음 존으로 멤버에게 넘겨보도록 할게요.
누굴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여진솔입니다. 안녕. <laughs> 이 사진 자판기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여기를 와야만 뽑을 수 있는 것이다. <laughs> 말투 왜 이래?
거시네. 짜잔! 제 미공개 사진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푸른 초원에서 찍은 사진과 하나는 이
색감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왔습니다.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 떨어졌어!
역시 멤버들은 역시 오바하는 그런 오바 소녀들이에요.
뭐야, 저희도 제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네.
사진 나왔어.
저도 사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저도 한번 이렇게 접어서 저처럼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찢어지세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저희는 이제 바톤 터치를 할 거예요.
맞아요.
다음 MD를 소개시켜줄
이거 너무 예뻐.
나오세요.
나오셔야죠.
아, 지금 약간 컨셉을 잡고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찍어주길 바라는 건가? 마네킹인가?
풍선 같은 거.
풍선 같은 거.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나
따라다라다.
거품.
조합을 해줬어요.
컨셉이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그만해! <laughs> 들어! 여러분, 어서 오세요.
이거를 보시면 여기
하나씩 조그만한 캐릭터 같은 이 그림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다 저희가 그렸습니다.
저희가 손수 그렸습니다, 또. 자,
그리고 저희 그립톡이 너무 예뻐요.
맞아요. 여러분, 심지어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 츄 언니가 되게 고환이 하이디처럼 나왔대요, 하이디. 여름하면 또 뭡니까, 여러분?
부채!
그렇습니다. 여기 이렇게 올리비아 해도 있고요.
예쁘다.
와, 진짜 선풍기다, 선풍기. 와, 바람. 이 춤을 즐겨야 돼. 와, 여러분, 에어컨이 필요가 없습니다.
시원해.
와, 진짜 강력해요.
대박이다.
LP판, LP판. 와, 나 지금 진짜 여러분 진심으로 몸에 소름 돋았어요.
저 죄송한데 잠시만 중단해주세요. 지금 시간이 11시가 돼가지고 이 메인 빔과 노래가 꺼졌대요.
고원이
이거까지만 보고. 아, 그래, 알겠어요. 아, 계속 하셔도 되는데.
굉장히 눈빛이.
단체 오!
여러분, 이거는 안 사고 정말 못 배깁니다.
자, 네.
마리오들아 조금만 숙여주라. 따란딴따단딴
딴딴딴
네, 저희가 그 루나 아일랜드를 소개를 좀 드렸는데요.
네.
어떠세요, 여러분? 오고 싶지 않으세요?
좋아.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
마리오, 댓글 마리오밖에 없어 지금.
마리오! 마리오 아니거든요.
자, 그럼 다 같이 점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럼 우리 인사를 드릴까?
네.
아쉽다. 아니면 우리 단체 포즈 몇 개만 할까?
좋아요.
그래.
됐다.
됐다.
오빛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와요.
안녕.
이따 봐요. 안녕. 이따 봐요. 안녕. 이따 봐요.